공항도둑이잖아 이거.
와. 여기가 히말라야다.
여기 진짜 자연밖에 없어요. 이마트에 빨리 가고 싶어요. 인테리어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여기가?
몽골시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몽골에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습니다.
예.
갑니다.
설레나요?
음, 조금요?
설레요?
약간 피곤해가지고 지금.
설레시나요? 설레시나요?
약간. 추운데 추우면 안녕하세요. 몽골에 도착했습니다.
소, 양, 염소, 낙타 전부 다 주인이 있는 겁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 일차입니다.
오늘 일정을 말해주세요.
오늘 낙타 타고 보드 타고
사막을 즐기는 날?
네, 액티비티 하는 날입니다. 여기 진짜 자연밖에 없어요. 이마트에 빨리 가고 싶어요. <laughs>
여기가 히말라야다.
신발 포기하겠다.
되게 빠르게 내려가는데요? 빨라요? 안 빨라요? 나 앉는 걸 잘못 앉았어. 내가 뒤집어지지 않아.
테를지 국립공원에 등산했어요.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마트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어요.
저도요.
<laughs> 피코크 아이스크림 땡기는데 이 몽골 이마트 있으려나?
근데 우와.
아, 이게 진짜 정통 징기스칸.
스즈메.
어디 하는 거야?
전부 다 남쪽으로 해서 문이 있고 남쪽에 오.
음. 오. 축제.
네, 경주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예뻐.
기대되시나요? 무서워요, 사실. 겁나시나요? 네. 저 미아다면 어떡해요? 몽골 미아.
하고 말을 탔어요. 말을 탔어요.
와.
때리는데?
그러니까.
양꼬치 파티하러 가세요.
오늘 먹방은 양꼬치 먹방.
그래서 양, 양 코스프레 했어요. <laughs> 위하여 몽골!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고요. 가이드님들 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너무 기사님도 너무 좋고.
응, 응. 이제 곧 이런 분위기 좋으시죠?
파이어.
뭔가 오히려 더 크게 느껴지냐.
인테리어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여기가?
그니까.
저 여기 몽골 이마트 본사 느낌 나는 그런 것 같아요. 회장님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희는 몽골 이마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한번 가볼까요?
어, 근데 되게 한국 같아요, 그냥.
그니까요.
보시면은 막 탑텐 있고 삼성 노브랜드 있고
정면에 노브랜드 있고. 음.
근데 뭔가 이렇게 배치한 이유가 뭘까요?
일부러 좀 한국적인 느낌을 내고 싶었던 게 아닐까.
음.
몽골분들이 한국 음식, 한국 제품 너무 좋아하시고요.
이거 우리가 그때 대점장 미션으로 어, 오, 맞네.
어, 와,
홍보했었던 슈퍼말차
말차 샌드 웨이퍼.
콜라보 제품.
요즘 또 말차가 유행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응.
저희 말차 진짜 좋아해요.
네, 말차 너무 좋아.
진짜 몽골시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도 다 노브랜드 제품.
음. 어, 근데 싸다.
응, 싸 가격도 이게 한국보다 더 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물가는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해요.
그니까요.
이제 식품 코너에 내려왔어요.
저희 이마트 식품권 한번 둘러볼게요. 과일 코너부터.
몽골은
야채나 과일을 그람수로 계산을 한다고.
맞아요. 그리고 몽골은 야채들이 안 나서 수입을 많이 한다고 해요. 어, 이 줄은 뭐예요?
이 줄 피자 가게 줄인데 이마트가 어제 가이드님이랑 기사님한테 여쭤봤을 때 피자가 엄청 유명하대요.
아, 음, 엄청 사이즈가 이만한 것 같아요.
야구죠.
여기에서는 안에 양고기나 아니면 소고기 들어있다고.
이분들 뭐 함?
어, 한국 영, 연근 마늘장아찌.
어, 뭐야? 이거 엄마의 반찬이야. 엄마 반찬. 어, 이거 뭐야?
그리고 깻잎이랑 버섯도 있고,
장아찌.
묵은지 아니야?
어, 묵은지랑 겉절이랑 고기김치랑 다 있는데 오이소박이도 있고 대박이다. 떡볶이.
음식 아 이거 진짜 안 돼?
하네. 뭐야? 김치야?
제육볶음.
어, 어, 어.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냥 한국인데?
음, 음, 음.
맛있어요. 이질감이 아예 없어요.
음, 맛있어요.
여기는 음료수 코너인데, 어? 제주 감귤? 이거 우리, 우리나라 거잖아. 어.
몽골은 원래 한국에 비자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몽골 사람은.
아.
근데 제주도는 한국이 무비자 입국이 가능합니다.
헉! 대박.
그래서 몽골인들이 한국 비자는 받기 힘드니까 제주도를 자주 가요. 제주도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먹어보고 아 이게 맛있다는 거 알고 이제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층을 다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음.
근데 진짜 많다. 노브랜드 사과 주스.
아, 대박.
이것도 엄청 많이 팔고 있네요.
몽골이 한국에 대한 그런 호감도가 높다고, 그래서 그냥 한국 상품들을 몽골어로 번역하지 않고 이렇게 한글로 바로 보이도록 진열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번역해서 쓴 게 아니고 그냥 한글로 바로 되어 있어요. 이런 걸 오히려 더 좋아한다고.
지금 여기는 베이비 푸드네요. 베이비 푸드.
어, 베이비 푸드.
왜 이렇게 키즈 용품이 인기가 많냐?
네.
몽골이 이제 한국보다 출산율이 높습니다.
일 인당 두 명까지 낳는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어제 들어보니까 저희 가이드님은 아기를 네 명 낳고 싶으시대요.
와.
그만큼 출산에 대한 생각이 좀 높다.
음, 그래서 키즈 제품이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
아, 근데 몽골에서 그거 빠질 수 없잖아. 보드카.
고.
여기
바로 여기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디로 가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완전 고급져 보여.
어? 이거 그...
징징 피카.
근데 비싸다. 그래도 이마트여서 이렇게 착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가격에?
여기 한국 술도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한국 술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아니야?
어.
좋은, 좋은 데이.
Good day.
좋은데 되게 맛도 여러 가지가 있네.
Day.
요구르트. 오징어 게임.
어, 이거 오징어 게임. 여기 와인이랑 이런 것도 한국 못지않게 많이 있어요. 한국보다 더 있는 것 같아.
카스, 어, 카스가 한 줄을.
아까 한국이 인기가 많다 했잖아, 몽골한테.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종류가. 여기 보면 맥주 같은 것도 진짜 모든 종류가 다 있다.
이거, 이거 슈퍼 라이트 이거, 이거, 이거랑 이것도
<laughs> 아, 이게 몽골 맥주. 몽골에 오신다면 이거 드세요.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캔디샵처럼.
놀이공원에 있는 것들이 마트에도 있어.
네. 응. 어, 이게 뭔 뜻이야?
이게 그람수 측정이고 시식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사람들이 착각해서 뜯어먹나 봐요.
아, 이걸 뜯어먹는.
그래서 이거는 절대 뜯어먹는 게 아니다.
이 소가 그려져 있는 게 약간 몽골스럽지 않나요?
어, 뭔가 몽골, 몽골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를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추천.
오, 요즘 말차가 유행이잖아요.
언니 이거 좀 사줘.
<laughs> 언니 지금 혼자 열심히 하고 있어.
몽골은 진짜 우유가 많아서 그런지 유제품도 되게 많은 것 같다.
맞아요.
고칼슘 저문두유, 우선두유, 노브랜드.
이거는 노브랜드 거.
몽골 현지 우유 맛을 느껴보고 싶다 하면 이거.
웅치. 몽골 웅치.
아, 난 좀 그건 좀 부담된다. 난 아무래도 한국인 입맛이다 하면 한번 도전해보면 좋다고 하셨습니다.
유우유?
한국에서 흔히 말하는 이제 그릭 요거트. 그거 보시면 그릭 스타일 요거트라고 써 있잖아요.
어.
웰빙이 몽골에서도 인기가 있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도 많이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
몽골 요거트 한번 궁금하신 분들 이거 맛있다고 이렇게 컵에 따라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아, 맞아. 이거 맛있다고 했어. 이렇게 유제품이 많답니다.
아이스크림 코너를 한번.
있을까요? 여기 있을까요?
야, 찾아보자, 찾아보자.
아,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 코너 있긴 해.
근데 이마트가 없는 게 없긴 해. 여기 한국 아이스크림 모여있긴 하다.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니야?
어?
이거 그러면
이게 몽골에서 시작돼가지고 지금 한국에서 유명해가지고 많이 먹거든요. 주제 어머니 사주신대요.
몽골 아이스크림 맛있습니다. 많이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인플루언서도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온대요. 어, 근데 이거 뭐야? 스캔이요?
여기 찍으면 가격을 알 수 있어요. 왜냐면 매대에 진열이 돼도 가격이 진열 안 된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맞아, 그런 경우 많아.
제가 이 토마토 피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응.
오.
음, 이렇게 하면 이 제품의 가격이 바로 나오네요.
이거 우리나라도 있으면 좋겠다.
어.
음.
그럼 이제 계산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다들 이마트 어떠셨나요?
이만큼 샀어요.
이마트 갔어요.
몽골에서 제일 좋은 마트예요.
몽골 이마트?
그래.
어때?
진짜 맛있는데?
저희 이제 집에 갑니다. 다들 몽골 여행 어떠셨나요?
어, 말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는 음식이 너무 제 입맛에 맞았어요.
저는 그냥 다 좋았습니다. 몽골 최고.
저 몽골인인 것 같아요. 몽골 음식.
징기스킴.
아,
태생, 태생.